구월 삼 주차 거래될 만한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이십 평형은 현재 매물이 없고 이십사 평형은 팔 점 칠억에서 구 점 오억, 삼십 평형은 십 점 이억에서 십일억, 삼십사 평형은 십일억에서 십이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여유로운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는 태릉해링턴 플레이스는 꾸준한 수요와 문의가 오는 인기 단지입니다. 찾으시는 물건 있으시면 상담번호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태릉해링턴 플레이스는 육 호선 화랑대역 칠 호선 공릉역 육 호선 칠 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태릉입구역 등 트리플 역세권 입지이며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으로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 자차 이용 시에는 북부 간선도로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주변 인프라 보겠습니다. 도깨비 시장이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고 이마트나 홈플러스 등 대형마트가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공원이 위치하고 경춘선 숲길이나 불암산 등산로 등 언제든지 산책 나갈 곳이 많은 도심 속 힐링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육 환경 볼게요. 태릉초, 공릉중, 태랑초, 태랑중 등 모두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 중계동 은행사거리, 학원가를 이용할 수 있는 으뜸 환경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